이 년 된 것 같아요.
이 년 됐어?
네.
어, 그럼 뭔가 한국어 조금 잘 되겠네? 아, 이거 그렇대. 예, 누나 일 년 됐대.
일 년?
왜, 왜, 왜 이게 전공하지?
그러면 훨씬 더 쉽겠지.
잘하네.
네.
어?
들어가요.
왜 남해조에 온타마로 오셨죠?
어, 이 선생님은 무슨 얘기를 하시나. <laughs> 나도 해야겠다. 할 얘기가 잘 없네요. <laughs> 아니, 통역하다 시간이 다 가가지고.
어, 맞아.
어, 막, 애들이 뭔 얘기를 써도 제가 못 알아들어요.
맞아, 맞아.
<laughs> 그래가지고, 이게, 이게 티키타카가 안 되니까, 가사를 정말 자,
<clears throat> 잘하지 않아도?
네, 저 한번 녹음을 했는데 소리가 좀 어, 그러서 안 했어요.
어, 어. 아, 뭐야. 그리고 희옥이는
<clears throat>
저 잘 모르겠어요.
해볼게? 해볼 거야?
네.
해볼 거야?
한번 해볼 거예요.
그래, 알았어.